그 구매할 때 할인을 받아요.
음.
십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한 장도 얻어갈 수 있어서 어, 이벤트들을 가끔 올리고 있어요. 뭐 깜짝 세일이라든가.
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일 미스코리아 선 최미나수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에 위치한 전통시장인 망원시장에 왔어요.
혹시 칼국수 좋아하시나요?
칼국수요? 저 칼국수 엄청 좋아하죠. 그러면 아침부터 탄수화물을 부시러 가볼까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파. 피디님, 저 칼국수 말고 수제비도 먹고 싶은데 같이 드실래요? 사장님, <laughs> 저희 들깨 손칼국수 하나랑 손수제비 하나 주세요. 왜 이름이 홍두깨 칼국수? 사장님 성함이 홍두깨 아니에요?
여기 써졌잖아요.
홍두깨가 아, 아니구나. 아, 이대섭님이시구나. 근데 왜 이름이 홍두깨 칼국수예요?
아, 홍두깨 아 그거 있잖아. 홍두깨라고 방 그거를 밀어서 해서 홍두깨.
네. 아, 그래서 홍두깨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도매.
헉! 우와, 감사합니다. 네. 사실 들깨 칼국수는 처음 먹어보는데 기대가 많이 되네요. 이거 엄청 웃긴데 이거 무지 매움.
무지 매움.
무지 매움이었어요.
이 레트로함.
아, 뜨거워.
맛이 어떤가요?
음, 저 어제 술 한잔 했거든요. 완전 해장. 이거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드시면 안 되겠어요. 어제 술 드셔서.
왜요, 왜요?
술이 들깨요.
들깨 칼국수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맛있네요.
아, 예. 사람들이 왜 시장에 와서 음식을 먹냐면 시장은 그냥 집에서 어머니가 해준 맛이잖아요. 그냥 어느 날 오늘 수제비 해 먹자 그러면 어머니가 막 밀가루 반죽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막 어? 해서 뭐 많이 넣지 않아도 어머니 손맛 그 맛 그대로 내놓는 게 바로 시장 음식이에요.
은근 이런 게 약간 하이 패션 아닙니까? 약간 그, 아, 그, 그, 굿비?
어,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laughs>
네, 이제 걸어가면서 소화도 시키고 이제 디저트 배를 좀 채우러 가보.
엄청 뭐가 많은데 야채, 매콤 야채, 피자 치즈, 감자 샐러드.
저희 찹쌀 꽈배기 하나랑 옛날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헉, 우와. 저렇게 많이 샀는데 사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 도넛 먹방을 한번 때려버릴까요? 한 입 드셔보세요.
음, 음.
아, 맛있겠다. 어, 뭐야. 민지 언니 아니야?
어머.
민, 민지 언니.
어? 뭐야? 나 닭강정 먹으러 왔어.
닭강정 왜 먹어?
이것도 맛있겠다.
너무 많이 먹었는데 오늘 또.
근데 망원시장은 놓칠 수 없잖아.
어, 놓칠 수 없지, 망원.
알지? 놓칠 수 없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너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하나랑
그냥 이거랑 화이트 크림 하나예요.
두 가지 잘 어울려요.
혹시 떡도 주시나요?
서비스.
감사합니다.
바로 드실 거예요? 아니면 포장해 가서?
아, 바로 먹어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 시장에?
많죠.
네. 아,
근데 우리 집에 더 맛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
어, 진짜요? 뭐예요? 아, 이게 뭐예요?
닭똥 튀김.
이것도, 이것도.
먹어봤어요?
나 안 먹어봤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것 때문에 오시는 손님들 많아요.
아, 진짜요?
네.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어요.
네. 쫄깃쫄깃해요, 엄청.
쫄깃하고 고소하죠?
네.
뭔가 여기 맥주도 같이 팔면 엄청
<laughs>
이거는, 이거는 저기 카페.
음.
우리 망원 카페.
아, 맞아. 여기 카페 가서 먹을 수 있다. 근데 망원시장이 내 기억으로는 호떡이 엄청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
어. 너 뿌링클?
나 뿌링클.
어, 뿌링클 하나랑 씨앗 호떡 하나 주세요.
네, 삼천 원입니다.
네. 기대된다. 아!
컵에 드릴까요? 봉투 드릴까요?
컵에 주세요.
네.
바로, 응. 어, 뿌링클.
네, 뿌링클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우리 호떡 cheers 한번 해볼까? 호떡 cheers!
예! 음! 난 씨앗이 좋은데 뿌링클도 맛있지? <laughs> 치즈 넣으면은. 음, 완전 뿌링클 그 맛 그대로네. 맛있지?
음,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뭐 먹을래?
나, 나 지금 배고파서 죽을 것 같다, 언니.
아니, 떡볶이 먹자. 여기 떡볶이 있잖아.
떡볶이?
어, 나 너무 먹고 싶어.
떡볶이?
헉, 맛있겠다.
아, 어, 저거 오징어 튀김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먹자. <laughs>
아,
몇 개만 시켜 먹자.
그래. 고등어튀김도 먹고.
네, 일단 그렇게 먼저 주세요.
다른 거는?
다른 거 다른 거 뭐.
아, 다른 거 안 돼?
지금 이거만 먹고.
그래?
먹고 생각을 해보자. 언니.
그래, 알았어, 알았어.
우리 너무 너무 많이 어.
너무 달리면 안 돼. 맞아. 앞으로도 좀 먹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나
아, 맞아. 시장에 오면 떡볶이 먹어야 돼. 맛있겠다. Here you go. Thank you. 모양이 두 가지야. 이거랑 이거. 이거 사이즈
튀김밥 하나. 튀김밥 하나. 예.
너무 크게 먹어.
튀김밥 맛있나요?
어, 네, 여기
오티 하나만.
망원시장에서 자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도 시장 데이트는 처음인데 이런 시장 오니까 더 재밌어요.
아... 야, 나 과일 사야 돼.
과일? 언니 과일 사러 온 거야?
어. 어, 나 그냥 이것저것. <laughs> 과일. 안녕하세요.
아보카도가 있는데? 망원시장에 아보카도가 있어.
아보카도? 그러네.
여기 복숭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지금 가장 많이 먹는 과일이 복숭아가 좋대요.
네.
아, 진짜요?
예.
나 물복 딱복. 뭐가 더 맛있어요?
복은 딱딱한 맛을 즐기는 거고 식감을 즐기는 거고, 물복 종류는 단맛을.
네. 네.
물복이 항상 더 맛있어요.
사장님은 뭐가 더 좋아요?
저는 물복이요.
아, 사장님 여기서 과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몇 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오 년?
이십삼 년째.
이십삼 년?
<laughs>
얘가 만 이십삼 세거든요. 네.
그때 엄마하고 같이 왔던 어린애가 지금은 애기 데리고 와.
어... <gasps>
<laughs> 그래갖고,
신기하다.
그렇겠다.
예, 그래서 와, 아저씨 지금까지 하세요?
맞아.
그러는 사람.
근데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망원시장의 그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주차하기 좋고,
주, 주차하기 좋고.
예, 그 다음에 고객.
마지막으로 저희 망원시장 사행시 해주실 수 있어요?
망!
망원시장에 오면
<laughs> 원,
원!
원하는 물건이 다 있어요.
시, 시.
배송센터도 있어, 여기에?
네이버 장보기가 되나 봐.
오.
우와.
너무 싱싱한 생선들이 다 여기 있는데 혹시 망원시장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이
삼 년이요?
삼 년이요?
아, 요새 맛있는 생선, 요새 뭐 많이 팔리는 생선이 따로 있어요?
어, 이제 가을 들어오면서 전어랑 이제 꽃게, 그리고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산새우도 판매하거든요.
네. 전어. 아, 꽃게 맛있겠다. 새우요? 맛있겠다.
네, 이제 가을.
좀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더 많이 먹죠.
네네, 맞아요.
<laughs> <laughs>
여름에 힘들었으니까 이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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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까 전에 망원시장에서 좀 먹을 거 많이 사갔는데 혹시 먹을 데가 있을까요?
관계 있으니까 마음껏 드셔도 돼요.
아, 그래요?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운영하시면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아,
진짜요? 아, 나 아까 전에 닭강정 시켰을 때 나 맥주 너무 땡겼잖아.
제가 기획해서 만든 맥주가 두 종류 있습니다.
어, 성미산 에일 그리고 망원시장 맥주 어울림?
맞습니다.
아, 네.
성산마을 마을축제 때 만들었던 맥주고요. 망원시장 어울림은 망원시장 상인회랑 같이 기획해서 만든 맥주.
어, 너무 어울리네요.
아. <laughs>
우와.
어울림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여기서 먹는 거 외에 좀 더 특별한 것도 있어요?
예, 저희 지역 공동체하고 그리고 사회적 경제팀 그리고 환경운동을 하시는 분들하고도 연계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공유책장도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용기에 담아 오셨듯이 용기 내 망원이라 그래서
아, 네.
아,
아,
예,
이거구나.
아, 여기에 담아 먹으면 되겠다.
일회용품 줄이는 캠페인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쓰레기 엄청 많이
음.
저희 카페에 미리 오셔가지고 용기를 받아서 음식을 담아 오시면 환경도 지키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실 수 있습니다.
줄이겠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오. 애용할게요. <laughs> 네, 막 힘들잖아, 장 보고 나면.
고맙습니다. 맥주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장 와보니까 어땠어?
나 솔직히 어, 망원시장은 사실 처음 와봤거든.
너 시장 처음이지? 아, 진짜?
맞지? 맞아, 제로페이.
맞아.
나 솔직히 요즘 현금을 많이 안 갖고 다니잖아.
그치, 그치.
근데 제로페이로 그냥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현금을 갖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지.
음, 필요가 없지. 시간 되는 게 아니야.
약간 미래화된 약간 시장? 나 너무 신기한 것 같아.
<laughs> 자주 오기나 망원시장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은데?
맞아.
치얼스 하고 먹을까?
내 어울림이랑 맥주랑.
아, 나는 그냥 아메리카노.
어울림
음.
아니, 그냥 맛있는 정도가 아니라 나 지금 약간 기절할 것 같아요.
음.
지금 맥주 마셨는데 조금.
가야 돼. 빨리 먹고 갈게.
간다고? 안 돼, 안 돼. 미안, 미안. 안 돼, 안 돼. 가기 전에 언니 망원시장 사행시 하고 가.
사행시?
우리 지금까지 사장님들한테 다 하라고 했잖아. 우리도 하고. 빨리 망.
망, 망, 장. 보러 들어오세요. 미안.
<laughs>
언제?
저 작년 이천이십일 년 미스코리아 선이에요.
어이구, 그, 어이구, 그래, 그래.
네.
지금 뭐해?
지금 이거 망원시장 뭔가 홍보하려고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요.
아,
아, 근데 제일 좋아하는 거 딱 하나.
딱 족발.
족발? 아, 저 아까 저기 족발 있던데.
어, 있어. 맨날 갖다 먹여.
아, 제가 홍보 많이 해서 많이 데리고 올게요.
그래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망원시장 상인회장 김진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예,
조금 더 망원시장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망원시장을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망원시장은 구십 개 점포로 이루어졌고요.
네.
자연스럽게 생긴 그냥 골목형 시장입니다. 저는 망원시장에서 두부 장사를 이십오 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망원시장의 변천사를 환하게 알죠.
네.
근데 아케이드가 없고 막 천막 치고 장사할 때도 힘들었지만 현대화된 망원시장에서 장사하는 것이 지금 상인으로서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네. 네.
우리 망원시장은 좀 젊은 상인들이 많이, 어, 장사를 하고 있고 맛집들이 많이 생겼어요.
맞았어요. 네.
예쁜 카페나 빵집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주변하고 호환돼서 망원동 전체가 지금 뜨거운 동네가 돼 있습니다.
맞아요.
한강도 가까워서 한강으로, 어, 뭐 산책 코스를 잡는다던가 이런, 어, 젊은 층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뭔가 전통과 미래가 같이 공존하는 것 같아가지고 망원시장이 너무 보기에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근데 핸드폰으로 제로페이라는 걸로 그냥 결제가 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로페이에 대해서 조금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아, 제로페이를 많이 이제 이용하게 되면 상인한테도 도움이 되고 고객들은 그 제로페이를 살 때, 구매할 때 할인을 받아요.
음, 맞아요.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 우리 망원시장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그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통시장 중에 처음으로 용기 내 망원시장 챌린지를 시작해서 지금 하고 있고, 그릇을 집에서부터 가져오는 고객들은 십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한 장도 얻어갈 수 있어서 고객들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럼 망원시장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팁 하나만 더 공유해 주세요.
직접 방문하지 않고 망원시장을 즐길 수 있는 온라인 쇼핑도 가능하고요.
네.
집에서 망원시장의 물건들을 사서, 어, 맛볼 수 있는 그런 배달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를 이용해도 되고, 망원시장에 오셨다면은 망원시장 전광판이나 이런 데서 망원시장에서 행사하는 어, 이벤트들을 가끔 올리고 있어요. 뭐 좋은 정보를 얻어서 쇼핑을 하신다면 훨씬 편리하지 않을까 싶.
네. 약간 재료들부터 약간 맛있는 먹거리까지 다 그냥 온라인으로 주문할 수도 있고 편리하고 솔직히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망원시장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회장님도 망원시장을 얼마나 케어를 하시고 사랑하시는지 조금 인터뷰를 통해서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정말 뭔가 따뜻하고 약간 뭉클한 것 같아요.
예. 아, 예. <laughs> 예.
네.
마포구 망원시장 화이팅!